하지 못하고 있다 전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력을 다해 생산해내고 있지만 어려움이 잇따르고 있다는 것인데요. 기사 내용과 같이 각 단계마다 필요한 필수적인 물품들이 있는 것처럼 테스트를 시행하는 의료진들에게도 반드시 필요한 것들이 있으며 할 수 있다 해도 안전하고 효율적인 공간이 필요한 것인데요. 특히나 미국은 현재 그런 부분들이 더욱 절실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에 봉착한 미국 병원 중 한 곳이 이 부분을 극복해내고 있는데 그 방법이 바로 한국 병원의 도움을 통해서라는데요. 한국 측의 친절한 설명과 관대한 통찰력으로 문제를 극복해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내셔널 지오그래픽 UK는 보스턴 매사추세츠 종합병원이 한국의 H+ 양지병원 김상일 병원장의 큰 도움을 받은 것에 대해 상세히 보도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한국의 walk-in test booth는 위기 대응에 대한 한국의 성공적인 전략이었으며 신속하고 광범위한 진단을 실시할 수 있도록 돕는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보스턴의 매사추세츠 종합병원의 지도부는 양지병원에 대한 뉴스 보도를 접하고 바로 사내부서를 통해 walk-through 선별진료소를 만들도록 요청했으며 소중한 의료진과 보호장비를 보존하기를 희망하는 마음으로 인터넷 검색과 두 번의 전화통화 후 담당 직원은 이메일을 통해 연구팀의 누아 알술탄과 김상일 병원장을 연결시켰고 이후 김상일 병원장의 친절한 도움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김상일 병원장이 모든 질문에 직접 답변을 해준 점을 언급하며 그가 나에게 그런 관대한 통찰력을 제공하기 위해 시간을 내주었다는 사실은 대유행에 대항하는 세계적인 협력 정신을 증명하는 것이다 라며 감사함을 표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이 연구팀은 보스턴 지역의 3개 병원에 약 8개 부스를 설치했으며 데이터에 따르면 현재 공급이 부족한 보호용 가운의 필요성을 96%나 줄였고 주당 500개 이상의 가운을 절약하게 되었을 뿐 아니라 이 팀은 현재 동료들과 협력하여 우간다의 진료소 개발을 돕고 있다는 것인데요. 바로 이 H+ 양지병원과 김상일 병원장은 민간 병원으로는 유일하게 산업통상자원부 국가기술표준원이 추진하는 K방역 모델 국제표준화정책협의체에 참여하고 있죠. 이렇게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은 누아 알술탄은 물론이고 미국을 포함한 세계 각지에서 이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앞서 세계로 뻗어나간 수많은 한국 기업들의 글로벌 위상과 한국이 자랑하는 한류 문화를 이어 전 세계적인 위기를 맞이한 현 시점에서 한국의 의료 분야에서도 한류의 바람은 본격적으로 불고 있다고 봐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이렇게 한국과 한국의 의료 수준을 널리 알려주고 있는 H+ 양지병원 관계자들을 비롯 맡은 바 자리에서 헌신하고 계신 모든 의료진 분들은 어떤 면으로 봐도 최고의 찬사를 받아 마땅하다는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쓰이는 말인데요. 선행이 습관이 될 정도로 누가 보든 안 보든 상관 말고 항상 착한 일을 하라 라는 의미도 많이 쓰입니다. 이번에 한국에서 시작된 다른 나라를 향한 선행, 또다시 도움의 손길이 전달되었는데요. 그 구원의 손길이란 바로 대한민국 정부가 최근 시국으로 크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미국에, 특히 전 세계 순위표에서 오랜 기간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는 미국에 마스크 200만 장을 지원 물품으로 보냈습니다.
역시 남을 도와줄 때는 조용하고 묵묵하게 도와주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한국이 미국을 도와준다 라고 하면 믿는 분도 계시지만 일부 안 믿는 분도 계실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는 야, 세계 1위 미국이 한국한테 도움을 받겠냐 라는 의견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하지만 실제로는 대한민국 정부는 미국에 종종 지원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지난 2017년에는 허리케인 하비 피해 당시 200만 달러를 지원한 적이 있고요. 2005년에는 허리케인 카타리나 때 500만 달러를 미국에 지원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2020년 5월에도 또 한 번 한국에서 미국으로 가는 도움의 손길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지난 11일 외교부 발표 내용을 보면 한미 대응 공조 차원에서 미국 정부의 마스크를 긴급하게 지원했다라고 밝혔는데요. 이것을 받고 미 국무부에서는 즉시 감사의 뜻을 밝혔습니다. 세계적인 팬데믹에 맞서 한국과 미국은 함께 힘을 합쳐 대응하고 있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동맹은 계속 굳건하다 라고 발표를 했고요. 또한 FEMA 미 연방재난관리청에서도 마스크 200만 장을 지원한 한국에 감사의 뜻을 전한다 라고 트위터를 통해 밝혔습니다. 또한 한미일 등 7개국 외교 장관이 모여서 이번 시국의 대응 방안을 논의하는 화상회의에서도 미국 측은 한국의 대응 원칙과 노하우를 언급하면서 한국과 같은 국제협력과 투명성, 책임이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 정도면 훈훈하다고 봐야 되겠죠. 우리 인근의 몇몇 나라와는 크게 비교가 되는데 도움받은 사람과 도움을 받고 싶은 사람들이 고자세인 경우가 너무 많았고 한국을 대하는 자세가 너무나도 다르네요. 그리고 참고로 이번에 보내진 200만 장의 마스크는 미국의 일반인들에게 가는 게 아니고요. 제일 처음 미 연방재난관리청으로 전달되어서 거기서 다시 각 의료 현장과 관련 종사자들에게 지급된다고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반인들에게 지급되지 않는 게 맞다고 보는 이유가 아직도 저쪽에는 화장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마스크는 아마 줘도 안 쓸 것 같고요. 아마 답답한 거야 그렇다 쳐도 그것을 가지고 자유를 억압받는 느낌이라면서 안 한다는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쯤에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야, 원래 한국에서 외국으로는 마스크 반출하는 건 금지된 거 아니냐? 아니면 이거 내로남불이냐? 왜 누구는 반출이 되고 누구는 안 되냐? 등등의 의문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일반적인 경우라면 금지가 맞지만 예외적으로 외국 정부 차원에서 공식적인 외교 문서를 보내 한국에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 이 경우에 한해서는 인도적 목적으로 보낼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한 오히려 이런 경우엔 의료용품의 해외 지원을 더 확대하겠다라는 방침도 이번 달 7일부터 발표가 되었습니다. 미국에서도 관련 기사들이 여기저기 많이 나왔는데요. 제목에는 대부분 2M 마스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2 밀리언 마스크를 줄여서 이렇게 쓴다고 하고요. 즉 마스크 200만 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등장하는 사람이 우리에게도 잘 알려진 주한 미국 대사를 보고 있는 해리 해리스인데요. 이분도 이번 한국발 미국을 향한 마스크 지원을 얘기하면서 미 FEMA의 마스크 200만 장을 긴급 지원해준 청와대 대단히 감사드린다. 우리의 동맹과 우정은 70년 전만큼 변함없이 중요하고 굳건하다 라고 한글로 쓴 트위터도 등장을 합니다.
이에 우리 외교부도 답신을 했는데요. 이번 지원을 통해 한미 양국이 바이러스라는 세계 공동의 도전 과제를 빠르게 극복하고 국제사회에 한국의 방역 노하우를 공유할 수 있기를 바란다 라고 말했습니다. 꽤 훈훈한 모습인데요. 또한 미국 정부 측 기관이 아닌 블루스카이 뉴스라는 항공 관련된 뉴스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언론이 있는데, 여기서 칼럼을 내기로는 한국보다 확진자 수가 매우 적거나 아예 없다고 하는 나라가 있음에도 그 중에서 한국의 도움을 요청한 이유가 있다. 이것은 정치나 외교적인 문제 외에 또 다른 이유로 보인다 라고 했는데요. 그것은 바로 화물 운송과 관련된 문제로 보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200만 장이 물품 수량은 물론 무게나 부피도 상당합니다. 그래서 해당 기사에서는 이 물품들을 인천공항에서 보잉 747기로 운송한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 뒤에 나오는 얘기론 아무리 좋은 물품이라 할지라도 적시적소에 분배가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타이밍에 미국의 의료 현장에 도착해서 당장 쓸 수 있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물건을 맞춰줄 수 있는 곳, 그리고 그렇게 맞춘 물건을 미국에 바로 보내준다라는 결단을 빠르게 내릴 수 있는 곳은 한국 외에는 찾을 수 없었을 것이다. 즉 한국에 요청한 것은 good choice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게 우리도 상황이 정 어려우면 어렵다라고 말을 하고 한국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솔직하게 공식 요청을 하는 나라에는 도움을 준다고 여러 번 밝혔는데요. 반면에 우리와 제일 가까운 옆 나라에서는 아무리 어려워도 말을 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저쪽에서는 한국에 고개를 숙이면 안 된다는 여론이 강세입니다. 그러면서 한국산 키트는 기능 검증이 아직 안 됐다느니, 기부할 거면 익명으로 기부하는 것이 아니면 안 받겠다라느니 하면서 미국과는 많이 다른 모습을 보이는데요. 아니 불이 났으면 빨리 소방관을 불러서 불을 꺼달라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불이 타고 있는 와중에도 이런저런 이유나 명분을 따질 게 아무튼 엄청 많나 봅니다. 한편 한국에 공식적으로 마스크 지원을 요청한 나라는 현재 무려 70개국 이상인데요. 전 세계 200여 개의 나라 중에 70개국이면 상당히 높은 수치입니다. 이렇게까지 된 이유로는 미국 식품의약국 FDA에서 최근 중국산 마스크의 수입 허가를 취소해버렸기 때문인데요. FDA 기준에 따르면 품질면에서 바이러스를 포함한 미세 입자까지 95%를 걸러내야 한다라는 기준인데, 하지만 중국에서 수입이 들어온 마스크의 거의 대부분이 기준치의 최대 60%, 최저로는 24%밖에 미치지 못했다라고 발표한 내용이 세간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볼 때 더욱 충격인 것은 이러한 상황임에도 미국에서는 공급 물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도 중국산이라도 쓸 수밖에 없다라는 의견도 만만치 않게 많다고 합니다. 여튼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최근 수입 금지 조치까지 더해져서 현재 마스크를 조달할 곳이 없어져 버렸고 결국 한국에 help를 요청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 절묘한 타이밍에 우리 한국이 급한 불을 꺼주러 소방수로 등장하게 됩니다. 단 잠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이번만큼은 그냥 막 퍼주는 게 아니라 도와주더라도 상대방에게 뭔가 얻어낼 수 있는 건 얻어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각에서도 이번 지원을 두고 트럼프 대통령이 고마운 걸 과연 알겠냐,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릴 것이다 라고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가 다르다 라는 말이 있듯이 최근 일이나 베트남 등의 사례에서도 볼 수 있듯이 결국엔 여러 번 도와주다 보면 버릇만 나빠져서 뒤통수를 치는 등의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인 것이죠.
하지만 그와는 반대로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보면 누구든 도와주려는 것이 한국인의 미덕이다. 그런 거 일일이 계산하지 말고 일단 도와줄 땐 도와주자 라는 의견도 많이 있는데요. 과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실지요? 참고로 미국에 도움을 줬다는 얘기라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장면이 있는데요. 맥도날드 배달원 인성이라는 짤막한 영상입니다. 물론 여기 등장하는 분들은 미국과는 관계가 없긴 하지만 마무리하면서 짧게 소개해드리고 가겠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의 한 횡단보도에서 어르신 한 분이 길을 건너고 있는데 거동이 좀 불편하신 것 같이 보이자 지나가던 맥도날드 배달원이 가던 길을 멈추고 부축해주는 내용입니다. 주변에 차가 빠르게 달리고 있고 버스도 달려오는 상황이라 어르신은 물론 배달원 자신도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임에도 말입니다. 당시 이 영상이 처음 올라왔을 때 커뮤니티에서는 여러 가지 칭찬이 올라왔었는데요. 저분 인성 갑이다. 맥도날드 본사에 영상 보내줘라. 배달 일은 1분 1초를 다투는 직업이다. 그런 바쁜 상황에서 저런 행동을 보인 것은 더욱 훌륭한 일이다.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심이 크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까지 뻗어나갈 것이다. 우리가 진정한 배달의 민족이다. 등등 아주 뜨거운 반응이었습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고요. 이제 미국도 화장지 좀 그만 사고 마스크를 확보해라. 이 말은 몇 달 전부터 하던 얘기였는데요. 그때는 안 듣다가 최근 발등에 불이 떨어지자 미국 쪽에서도 이제야 좀 알아듣기 시작했다는 점. 그런 미국에 이제 한국이 구원의 손길을 보내고 선행을 베풀었다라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나아가 그럼 나중에는 유럽 쪽에서도 요청이 올 수도 있을 텐데 그땐 어느 나라를 도와줄지를 골라봐야 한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안전한 하루 보내세요.
형님, 고맙습니다. 고마우면 잘해, 알겠냐? 목숨을 다 바치겠습니다. 연병, 목숨은 네 마누라한테 바치고 시키는 일이나 잘해라고.